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이번에는 큐브앤컴퍼니와 일양약품, 영진약품입니다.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 에스앤피 오백 약세였습니다. 나스닥은 강세였고요. 우리 양시장 약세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큐브앤컴퍼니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적자이긴 하지만 어쨌든 개선을 보였습니다. 그것 때문에 반등을 했고요. 일양약품은 만성골수성 백혈병 치료제 슈펙트가 코로나십구 치료제로 러시아 임상 삼 상을 하고 있는데 이게 부진합니다. 그래서 약세를 보이고 있고요. 영진약품은 매출 영업이익 적자고 당기순이익이 적자 전환을 했습니다. 이월 사일 뉴스고요. 이것 때문에 약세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큐브앤컴퍼니 재무불량주이고 고평가입니다. 일양약품도 재무평범주입니다. 거기에 고평가이고요. 영진약품은 재무보통주의 고평가입니다. 목표가 보겠습니다. 큐브앤컴퍼니 목표가 삼천삼백이십 원에서 손절선은 이천오백 원, round figure 이천구백 원 있고 매수 가능선은 이천이백 원 아래서가 되겠습니다. 일양약품 목표가 육만 오천 원, 손절선 사만 구천사백 원, round figure는 육만 원이고 매수 가능선은 사만 팔천오백 원 아래가 되겠습니다. 영진약품 목표가 팔천 원, 손절선 육천 원, round figure 칠천 원이고 매수 가능은 육천 원 아래서 되겠습니다. 시총을 좀 보겠습니다. 큐브앤컴퍼니 코스닥 구백사십삼 위로 소형주입니다. 일양약품은 코스피 이백삼 위로 중형주고요. 영진약품은 코스피 백팔십육 위로 중형주가 되겠습니다. 세 종목 모두 강세장입니다. 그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로는 세 종목 모두 강세장인데 주봉으로는 좀 다릅니다. 주봉상으로 보면 큐브앤컴퍼니는 강세장을 이어가고 있는데 일양약품과 영진약품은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주봉상으로는 약세입니다. 하지만 거듭 일봉상으로는 강세장이라는 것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선행지표인데요. 세 종목 모두 선행지표상으로는 강세 매수 시그널을 보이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선풀까지 많이 부탁드립니다.